LJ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국제학회 발표 검증 과정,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학회 발표 호평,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ICSM계 성의학 학회, 체코 프라하 개최 WAS 세계 성학회 발표 호평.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사중감각 둔화 원리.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둔화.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 둔화. 셋째, 음경 몸통 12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 둔화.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8번째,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열린 금번 ISMH 주최 세계 남성학회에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해 발표 및 강연을 하여 많은 전문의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5번째, 영국 글래스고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를 통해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복합 음경 귀두 확대술 및 성기능 개선 관련 발표 호평받음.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1번째, 미국 시카고에서 개최된 세계 성기능학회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 수술 연제를 발표. 발표 내용은 3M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회복 기간의 변수에 따른 치료 및 촉진 방법에 관한 임상연구 발표 호평. 또한 포경 수술을 하지 않은 환자, 즉 피부 여유가 많은 환자에서 시행되는 3M 음경 확대 수술에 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7번째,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학회 웨스턴 섹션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아이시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IE multilayer 박리법 발표.